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 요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년 이상 진짜 내돈내산에서 정말 잘 쓰고 있는 습식 청소기, 바로 비쎌 스팟클린 프로, 이 제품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보시면 음, 네, 세월의 연식이 조금 느껴지죠? 아예 여기가 <laughs> 글자가 지워져 버렸어요. <laughs> 이게 지금 오폐수통이거든요. 이 이전 제품이 사실 요거보다 오폐수통이 되게, 오수통이 되게 조그매요. 작아서 용량이 조금 큰 넓은 카페트 청소를 하기에는 조금 약간 한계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기변을 바로 했습니다. 그래서 좀 만족스럽기는 해요. 사실 이제 이따 청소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설명서 읽는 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몇 달 동안에도 여기 이제 오수가 나오는 구멍인데 안에 있는 이제 오수를 비울 때 그냥 이렇게 부어가지고 사용을 했던 거예요. 근데 뭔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쪽에 손잡이를 이쪽으로 돌리면 이 위에 뚜껑이 열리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여러분, 설명서는 읽으셔야 합니다. 진짜. 저처럼 설명서 안 읽고 하시면 네, 몸이 고생해요. 네. 아이고. 자, 요런 식으로 딸깍 소리 나게 한번 이렇게 핸들을 꺾어주면 이렇게 열려요. 네. 오폐수통이 시원하게 열리는데 그걸 모르고 진짜 몇 달을 쓴 거 있죠. 네, 너무 바보지 됐어. 그리고 이제 요거 새로 나온 버전이 되게 좋은 게, 아이고 지금 청소를 <laughs> 안 해놨는데 이렇게 필터가 두 개가 있어요. 빨간 필터에서 오수가 이렇게 한 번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나? 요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나? 아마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 저희 집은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카페트 청소를 해도 강아지 털 같은 게 진짜 많이 같이 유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 걸러줘요. 그래서 여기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청소를 네, 해줘야 돼요. 요거 조금 한번 닦아야겠다. 네. 이거는 그냥 진짜 너무 제품 자체가 너무 직관적이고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진짜 설명서 안 읽고 썼던 이유가 딱 누가 봐도 전원 버튼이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그냥 전원 온오프만 하시면 사실 설명서 굳이 안 읽어도 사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어요. 없는데 이거 오수통 비우는 거 <laughs> 이거를 네, 좀 봤었어야 됐나 봐. 지금 보시면 노랗게 된 이유가 저희 강아지들 오줌 <laughs> 네, 오줌 흔적들 네, 청소하느라고 이게 지금 노랗게 변색이 올 정도로 너무너무 잘 썼던 제품이고요. 그 옷방에 강아지 화장실에 있는 배변판 있는 쪽에 카페트를 깔았더니 계속 얘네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결국 카페트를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예전에는 거의 어, 하루 걸러 하루? 뭐 이틀에 한 번꼴로 이제 사용을 정말 자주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자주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진짜 내돈내산한 가전제품 중에 너무너무 잘 쓰는 제품이긴 해요. 보시면 이렇게 흡입할 수 있는 이제 핸들에도 브러쉬가 달려 있어서 문지르면서 오염된 부분을 청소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네, 요것도 역시나 개털이 엄청 끼어 있죠. 네, 그래서 아마 강아지 키우는 집이시면, 여기도 지금 개털 장난 아니죠. 강아지 키우는 집이시면, 네, 요거 습식 청소기 비셀 요 제품은 진짜 추천해요. 안에는 이제 세제를 오 씨씨였나 십 씨씨 정도 그냥 타서 흔들어준 물인데, 뜨거운 물을 이제 넣지 않아도 그래도 오염 제거가 꽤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기존 제품보다 용량 자체가 굉장히 커져가지고 진짜 여기까지, 네, 이 용량이 전체 풀까, 요렇게 풀까지 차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기까지 맥시멈 선, 요 풀선까지 이렇게 많이 늘어난 편이에요. 그 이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용량이 되게 적어가지고 좀 많이 스트레스였거든요. 너무 여러 번 비워야 돼서. 네, 요거는 그래도 한 카펫 청소할 때 한 네다섯 번? 그 정도 하면 거의 깔끔하게 다 할 수 있는 것 같고, 전, 전체 청소를 하기에는 이것도 사실 용량이 좀 작다고 느껴지는 수준인데, 어쨌든 뭐 가정용으로 나온 거니까, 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네, 전체 청소 돌리는 거라서 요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세제. 세제는, 어, 처음에는 분명히 이만 원대였는데 점점점 가격대가 올라가지고 지금 아마 사만 원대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세제 가격이 자꾸 시가인 것 같아요. 얘네는 세제 가격이 좀 올라가는 거 빼고는 아주 만족스럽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강아지 카페트 때문에 이제 이 제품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세제도 진짜 빨리빨리 이제, 이제 구매를 했었는데, 어, 지금은 카페트를 포기하게 된 이유가 약간 청소용품, 청소용 세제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자주 쓰기는 힘들더라고요. 근데 또 없으면 안 되는, 네, 저희 집 일 등 공신입니다. 진짜 이 습식 청소기를 한번 써보니까 없는 삶은 이제 상상이 안 돼요. 정말. 그 정도로 너무 편하고, 일단은 청소하는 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란. 네, 저희 집 강아지들. 네. 약간 미끄럼 방지 차원에서 저희는 거실에 이렇게 카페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화면에서도 잡힐 정도로 얼룩이 좀 심하죠. 너무 더러워져 가지고 겨우 내내, 네, 창문 열고 청소하기가 조금 그래서, 네, 겨우 내내 좀 묵었던 때들이 아우, 말도 못해요. 냄새도 조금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봄맞이 카페트 청소를 좀 하려고 해요. 급수통에는 물을 이렇게 채워주고요. 전용 세제를 넣어주시는데 오 씨씨에서 십 씨씨 뭐 이렇게 기재된 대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넣습니다. 어, 처음에는 계량컵에 부어서 넣었는데, 어, 컵 안에 손실분이 발생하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아까워서 저는 그냥 눈대중으로 넣습니다. 일단 전원을 킨 상태에서 손잡이에 버튼을 누르시면 분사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청소하시면서 동시에 분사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네. 사실 요거 뿌리신 다음에 바로 청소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한번 분사해 줘서 약간 때가 조금 녹아날 정도로 약간 시간차를 좀 두시는 게 훨씬 좋기는 하거든요. 저는 일단 설명드리느라 뿌리고 바로 이제 흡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일단 카페트 청소를 시작을 해봤는데요. 어, 요거 진짜 쾌감 장난 아닙니다. 일단은 요렇게 빨아 당겨지는 이 오수들이 핸들에서 보일 때는 그렇게 더러워 보이진 않거든요. 긴가민가 하실 거예요. 근데 이따가 오수통에 모여 있는 거 한번 보시면 장난 아닙니다. 일 차로 청소기로 이미 청소를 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네, 습식 청소기 사용하고 나면 이렇게 브러쉬에 개털이 장난 아니게 딸려옵니다, 사실. 근데 뭐 들어가도 어차피 필터에서 걸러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만큼이나 돼요. 와, 지금 이거 두 번째 지금 청소하는 건데 또 <laughs> 네, 와, 말이 안 나옵니다. 일부러 하얀 배경이랑 네, 비교 한번 네, 해보시라고 이렇게 찍었는데 아, 너무 더럽네요. 한번 네, 이 차 갖고 안 될 것 같고 삼 차 가겠습니다, 이제. 네, 이게 세 번째, 세 번째인데 <laughs> 아직도 새까매요. 아, 오늘 하루 종일 하겠네, 진짜. 저처럼 일 년에 한두 번 하지 마시고 그냥 자주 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 되겠다. 짜란. 아까 그 얼룩 되게 심했던 그 부분이에요, 카페트. 전반적으로 카페트 싹 다 청소를 했는데 깔끔하죠? 네. 지금 약간 그림자 때문에 약간 더러워 보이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네. 최고, 최고. 네. 카페트 절대 포기 못한다 하시면 진짜 비셀 청소기는 완전 추천입니다. <laughs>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